잠깐만, 법사 나 좀 살려줘.
Be connect!
이것이 줍니다.
This game is fucking horrible!
Hello there.
What the fuck? Why are you running? Why are you running?
That's interesting.
아니 이걸 왜 안 깨?
오, 아니.
오.
어?
저걸 권총으로 또 잡네 근데.
존윅이야?
아니 뭐야 이거? 응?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아, 망했다.
2 hours later.
나 aim 왜 이래?
조심하세요. 안녕하세요.
다이너마이트다. 함께 복사하자.
아씨, 하필 제일 꼭대기 위라서. 아.
아, 씨발 피가 없었다. 미안.
블랙비어드.
얘 내 앞에 있어.
그 터치면 같이 죽는 거 알아요?
아닌데?
아니래?
3.
3남.
개피 남았어, 개피 남았어. 잠깐만. H 진입했을 거야 아마 A 쪽으로.
내 쪽에?
Maybe. 아, 맞을 거야.
잡았어.
그지?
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거의 쳤다가 맞고 이기네 씨발.
Wow.
잠깐만, 다 뜯어버릴 수 있거든? 어디를 가려고?
아, 이겼다. GG.
어디 가려고?
Wow.
게이 주제?
지금 당신 게이 비하 발언. 게이 비하 발언?
<laughs> 아니 왜 그렇게 돼?
I'm gay.
새끼들이.
잘 알아두세요. 좋까.
안 받는다고? 에반데.
다 잡았다. 쏜다.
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. Located and destroy it. Press start. Op 4 last stop standing. Friendly destroy the defuser.
컷.
메인홀에 자칼이랑 도깨비 있어요. 얘는 뭐하냐? 왼쪽으로 보는 게 낫다.
애쉬컷 저거 디퓨저임. 어, 회제 안 하는 거 조심해. 왔어요 또. 왔어요 또.
어디?
왔어요.
내 앞에?
디퓨저 가져간다. 디퓨저 가져간다.
컷.
나이스. 옆으로 돈다. 옆으로 돌아요. 나이스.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한 명 더. 마지막 도깨.
나 왜 이렇게 잘하냐 갑자기?
라스트 도깨.
Friendly
아 씨발, 저거
아, 까비.
operator remaining.
반피!
스모커가 못 잡아주면 좆되는데.
저거 잡아!
뭐지?
<laughs> Yeah, boy.
개소리 집어쳐! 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아이고.